우리나라 아파트의 특징은 이런 게 있죠. 우리나라 아파트는 공동의 힘입니다. 여러분들 그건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관리가 되고 있는 게 아파트밖에 없어요. 아파트가 뭐가 좋으냐면은 사실 단독주택을 관리하면 누가 관리합니까? 단독주택을 관리하는 거는 개인이 관리하게 돼 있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빌라를 관리하게 되면은 뭐 개인 빌라가 있을 수 있고 조금 한 빌라가 있을 수 있지만 빌라의 구성 단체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세대수가 많이 살지 않죠. 진짜 많아야 한 100세대 살까요? 그럼 그 100세대가 사는 빌라가 있고요. 또 이제 뭐 500세대, 1000세대 사는 아파트들이 있죠. 1000세대한테 관리금을 받아서 관리하는 게 더 관리가 잘 될까요? 100세대에게 관리금을 받아서 관리하는 게 잘 될까요? 30세대에게 관리금을 받아서 관리하는 게 잘 될까요? 한 사람이 관리하는 게 잘 될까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지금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관리라는 것에 대한 비용을 생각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월세 그냥 싸면 좋겠죠. 임대하는 사람들이 이 임대를 하면서 집에 들어가는 관리 비용들을 국가가 인정을 안 해주니까 주거 수준이 굉장히 내려가는 건데, 아파트는 관리비라는 게 있고요. 장기 수선 충당금이라고 있고, 그래서 관리하면서 계속 그것들을 강제로 걷어내면서 돈을 모아서 아파트를 페인트도 색칠하고 엘리베이터도 바꾸고 보도블록도 바꾸고 무슨 것도 바꾸고 놀이터도 바꾸고 이런 식의 이 관리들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 단지 안의 관리를. 그래서 1000세대를 가지고 관리하는 거와 100세대와 500세대를 가지고 관리하는 게 굉장히 다르죠. 그래서 관리가 잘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관리가 잘 된다라는 거에 방점을 찍으시면요, 왜 아파트가 잘 되는지 아시는 거죠. 자, 빌라에 가서 보시면요, 쓰레기 버리시는 게 편하십니까? 음식물 쓰레기가 나왔어요. 음식물 쓰레기 버리시는 게 편하십니까? 아니면 우리 집에 생활 쓰레기가 나왔습니다. 그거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모르죠. 그런데 아파트에서는 전반적으로 관리가 다 돼 있고 내가 이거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모르다 그러면 관리소에다가 이야기하면은 그 부분들을 다 관리해 줍니다. 하다못해 엘리베이터도 전반적으로 돈을 모아가지고 어느 정도가 되면 새 것으로 바꾸기도 하고요. 물론 그런 과정 중에 비리도 있고 뭐 문제도 많아요. 그런데 그런 관리들을 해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점진적으로 발전을 해왔습니다. 어쩔 수가 없잖아요. 관리비를 유일하게 합법적으로 받는 게 아파트밖에 없다니까요. 안 그러면 이제 오피스텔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빌라로 들어가는데, 빌라나 오피스텔이요, 생각보다 세대수가 적습니다.
그래서 관리비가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 대형 단지로 가라는 얘기가 그런 거거든요. 나 홀로 아파트 가지 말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결론적으로 서울 도시에서 가장 내가 내 집에 대해서 관리 안 할 수 있는 방법이 아파트입니다. 여러분들이요, 단독주택을 한번 해보시면 알 거예요. 그거 되게 힘듭니다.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청소부터 시작해가지고요. 단지 내가 갖고 있는 내 나와바리의 청소도 되게 힘듭니다. 그러니까 그 청소가 힘드니까 그 청소 힘든 게 뭘로 바뀌냐면은 관리비로 바뀌는 거예요. 근데 합법적으로 관리비를 받을 수 있는 게 관리소가 있는 곳이고 가장 적은 관리비를 받을 수 있는 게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 30평, 40평 유지하는데 평당 한 10,000원 정도 들어가는 거가요, 당연한 겁니다. 내 평수에 내가 왔다 갔다 하는 곳에 매일 아침 쓰레기를 줍고, 그다음에 낙엽이 떨어지면 낙엽 청소를 하고, 또 뭐 보도블록이 망가지면 그 보도블록 수리도 하고, 차가 와가지고 뭐 택배가 기사들이 오면은 어떻게 관리하고, 이런 것들이 다 관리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관리를 할 수 있는 곳이 아파트라고 저는 그 관리의 핵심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단독주택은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살기가 좀 불편해져요. 그 편리성이 우리나라는 아파트로 수렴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이요, 미국 가서 살면 되게 좋을 것 같잖아요. 미국에 가서 산다고 하면요, 그러한 관리들을 다 개인이 해야 돼요. 미국의 주택의 형식으로 가면요, 잔디도 내가 깎아야 되죠. 쓰레기도 내가 버려야 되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아파트가 왜 우리나라는 잘 되냐 그랬을 때는 저는 관리에 있습니다. 세대가 모여 살아서 공동으로 부담하는 관리비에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아파트예요. 아파트, 아파트 하는 이유가 그 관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아파트는요, 그렇게 돈을 장기 수선 충당금을 쫙 모아가지고 엘리베이터 한번 바꾸고, 그 다음에 페인트 칠 한 번씩 하고, 갈라진 데 한 번씩 메꾸고, 그러니까 관리가 잘 되는 거죠. 솔직히 빌라 같은 데는요, 주인이 관리비까지 받으면요, 쉽지 않아요. 그리고 그 정도의 관리에 약간 너무 할 게 많아요. 너무 할 게 많습니다. 근데 때 되면은 소방 점검 해주죠. 때 되면은 그 소독 점검 해주죠. 때 되면은 엘리베이터 점검 해주죠. 모든 관리들을 지금 관리소에서 하고요. 우리는 그냥 살면 되잖아요. 그게 이제 제가 볼 때는 아파트의 장점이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아파트가 딱 맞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인건비가 점점 많아지고 있고요. 경비 서는 것도 그렇고, 그거 일일이 다 내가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못 하거든요. 단독에서 한번 살아보시면은요, 예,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은 행복하게 사세요. 근데 관리가 안 되는 사람들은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성격에서는요, 관리하는 곳에 가서 살아야 돼요. 저같이 이렇게 뭐 이것저것 할 게 많은 사람들은 집안 관리 절대 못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빨래나 청소도 쉽지 않은 사람들은요, 단독주택에 살면요, 그냥 수풀이 우거지는 곳에서 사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단독주택에 사는 거는 부지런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부지런하게 사는 거예요. 관리가 안 되는 데가 할렘가처럼 되는 거고 다운타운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아파트의 장점을 꽤 얘기를 했네요. 아파트를 시작해서 꽤 오래 간 것 같습니다.